슬슬 움직여볼까?
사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삼 번 부대, 사 번 삼 번 부대, 사 번 번 부대, 사 번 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삼 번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삼 번 부대.
감히
잊지 말고 잊지
오 번 부대, 영 번 부대.
因为有项羽，所以我的人生并不孤独。
영 번 부대.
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
일 번 부대,
有些事情
느껴지는군.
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일 번 부대,
不是只依靠力量就行。
공격!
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영 번 오 번 부대, 일 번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영 번 일 번 부대,
有些事情不是只依靠力量就行。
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일
군중의 지배자여.
有些事情不是只依靠力量就行。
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삼 번 일 번 삼 번 부대, 삼 번 일 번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영 번 부대,
잊지 말고 잊지 말고
叫我吗？
乖乖的受死吧！
因为有项羽，所以我的人生并不孤独。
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오 번 부대,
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.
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오 번 육 번 부대.
靠自己最实在。
육 번 부대. 오 번 부대. 일 번 부대.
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.
이 번 부대. 사 번 부대. 오 번 부대. 오 번 부대. 육 번 칠 번 부대. 육 번 부대. 육 번 부대. 사 번 부대. 일 번 부대.
마력이 부족하면 제게 말하세요.
일 번 부대.
이 정도쯤이야.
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.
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영 번 부대. 일 번 부대.
有些事情不是只依靠力量就行。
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삼 번 부대.
我 是水火不侵的人。
일 번 부대. 오 번 부대. 일 번 부대.
啊！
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견딜 수 없구나.
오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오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이, 이럴 수가. 이, 이럴 수가.
사 번 부대. 일 번 부대.
견딜 수
영 번 부대.
有些事情不是只
없구나.
영 번 부대.
依靠力量就
오 번 부대.
귀인은 사람에게 달라붙어
行。
일 번 부대.
因为有项羽，所以我的
재앙을 일으키는 법.
제게 볼 일이 있나요?
人生并不孤独。
오 번 부대.
내가 잠깐 봐도
마력이
오
될까?
부족하면 제게 말하세요.
번 부대.
당신 곁에서
제게
일 번 부대.
지켜드리죠.
볼 일이 있나요?
난세의 영웅이 탄생하는 법이지요.
삼 번 부대.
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. 마력이 부족하면 제게 말하세요.
오 번 부대.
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.
오 번 부대. 오 번 부대. 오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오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사 번 일 번 부대. 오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이것이 내 마지막인가?
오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사 번 삼 번 부대. 영 번 부대.
有些事情不是只依靠力量就行。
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이 번 일 번 부대.
다 제 손바닥 아닙니다.
因为有项羽，所以我的人生并不孤独。
사 번 삼 번 부대. 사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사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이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일 번 부대.
만만치 않...
오 번 일 번 부대. 삼 번 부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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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 부대. 오 번 부대. 일 번 부대.
삼 번 부대, 영 번 부대,
이제
有些事情不是只依靠力量就行。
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제게
有些事情
이 번 부대,
볼 일이 있나요?
不是只依靠力 量就行。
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
나를 깨운
因为 有
이 번 부대,
목적이 뭐지?
项羽，所以我的人生并 不
일 번 부대,
나를 깨운
孤独。
내가 잠깐 봐도 될까?
목적이 뭐지? 가끔씩 내게서도 군주의 자질이 느껴지는군.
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이 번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일 번 부대.